안녕하세요. 주식공부입니다. 오늘도 흥미진진한 부동산 카페에 들어왔습니다. 오늘도 고수님이 글을 올려주셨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하반기 주택시장 바라보기. 이게 지금 작년에 폭등했다가 폭락했다가 지금은 이제 바닥 다지는 건지 아니면 미국이 금리를 한번 더 올린다는데 여기서 N자형으로 더 빠질 건지 아니면 상승할 건지 앞이 보이지 않습니다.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몰라요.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앞이 보이지 않을 때는 고수님들이 글을 참고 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반기 부동산 시장은 어떻게 달라질까요? 우선 작년의 흐름을 되새겨 보겠습니다. 작년 말 거래 냉각기이자 대세 하락이 초입을 넘어 수렁으로 들어가는 급급매도 안 팔리는 시장이었습니다. 11월에서 1월까지 거래량은 천만 도시 서울에 1000개도 안 되는 거래로 그냥저냥 단지별 몇 개가 아니라 구별 몇십 개를 봐야 할 정도였습니다. 이럴 때 가장 큰 착시 현상은 시세 왜곡입니다. 한두 건 거래로 1, 2억이 하락한 것처럼 보이거나 팔기 위한 고육지책으로 절세, 일시적 2주택, 역전세, 입주 물량 등 개개인 사정으로 순식간에 폭락한 거래가 시세가 되고 그 다음 거래는 실거래를 기준으로 더 낮아야 팔리는 모양새가 됩니다. 사실 상승기도 그렇지만 상승기에는 거래량도 있고 주변 거래도 보기 때문에 더 오를 거란 기대감에 거품도 끼게 됩니다. 공급에 장사 없듯이 신축 첫 입주에 공급량이 많은 신도시는 이런 시장에 들어서면 마피까지도 순식간에 내려갑니다. 루원, 검로프, 검신도 거의 무피, 초피 수준까지도 내려선 경우입니다. 극일부. 시세라는 게 기축은 있지만 분양권 시장의 경우는 투자자가 많고 당시 전세값 대비 매매가이다 보니 투자금이 느는 형국이나 고금리에서는 다주택자는 던질 수밖에 없습니다. 늘 그렇지만 분상제, 실거주는 5억 이하, 정책자금으로 생초는 80%까지 저금리 받는 게 로또 당첨, 복권 다음으로 저는 추천하긴 합니다.
그 다음은 일시적 2주택으로 절세하여 먼저 판 주택의 수익을 대출금 갚다 보면 내 집 하나가 은행 대출 적게 하여 마련하게 됩니다. 돈이 있다면 조합원, 입주권이 더 좋을 수 있지만 늘 시간 투자, 투자금이 더 들게 마련입니다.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13 대책이 둔촌 주공 구하기처럼 나타나고 그 뒤 서서히 서울 중심 청약시장이 살아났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언제 그랬냐는 듯 적정가이면 서울은 청약 불패장으로 재진입하였습니다. 기축의 경우도 거래가 꽤 증가하는데 서울은 엘리트를 중심으로 헬리오까지 대세 흐름의 가늠자 역할인 것 같습니다. 지방의 경우는 어떤 당근책도 없이 장관님이 7만 미분양이 10만까지 가지 않는 이상, 준공 후 미분양이 급격히 늘지 않는 이상 손을 대지 않고 있는데 안타깝습니다. 둔촌은 살리고 서울, 지방은 지금 바닥에서 못 벗어나네요. 상반기 큰 이슈는 고금리 공포에서 벗어난 것, 특례를 통해 일단 금리 공포에서 벗어난 것이 큽니다. 하반기 이슈는 역전세와 전세금, 반환대출 DSR 제외입니다. 우선 역전세는 지역별 다르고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역전세도 집주인이 내줄 돈이 없거나 대출이 안 될 때인데 대출이 일단 풀렸습니다. 그래서 역전세는 본래 작년부터 있었지만 그 공포감은 크게 줄거나 빌라 같은 시장만 존재하는 것으로 마무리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만약 못 버티는 매물은 매매로 나오겠지만 그런 매물이면 벌써 네이버에 등록돼 있어야 하겠지요. 주식처럼 많이 빠진 곳들이 많이 반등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차이는 대세 상승에서는 동탄, 킨텍스 전 지역이 올랐다면 반등 구간은 철저히 투자와 거주지 가치가 높은 역세권 중심의 반등이 강하다는 것입니다.
시장이 약할 때는 모두가 끌어가는 힘이 없습니다. 수요 감소, 관망세, 세종의 반등, 그 다음 인천 송도를 중심으로 반등, 대구는 향후 물량 대비 중심권 일부 반등, 더 떨어지는 정도의 시장입니다. 제가 보기에도 송도가 어마어마하게 폭락했었는데 어마어마하게 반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 경험상 다음에 또 기회가 오면은, 기회가 오고 제가 여윳돈이 있다면 송도 노려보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대곡 소사선과 같은 남북으로 이동하는 경로가 개설되고 GTX 개통도 임박해집니다. 이동시간이 단축된 것은 수요를 중심으로 더 끌어들이는 효과가 큽니다. 상권의 경우 개통되는 외곽지는 더 힘들 것이지만 교통 개선 효과가 큰 주택시장은 호재입니다. 앞으로도 용인, 평택 등 투자지역, 반도체 아니면 직주 근접이 1순위가 됩니다. 이제 인구가 줄어들면서 학교, 집이 외곽, 지방은 남게 되어 갑니다. 지방의 광역시 외 반등이 얼마나 나올지, 서울 지방 양극화의 갭이 줄어들지는 관전 포인트입니다. 지금 1차 반등 이후 곧 계절적 비수기와 매수 매도 가격 공방의 기간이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외부 요인이 없는 한 바닥은 다진 것 같고 정부도 당근책을 내주진 않습니다. 지금 그 누구도 오른다 내린다 확실하게 이야기하긴 어려우나 시장의 시류에 몸이 따르는 것이 유효해 보입니다. 서울의 모아타운 개발, 지구단위 개발, 목동, 압구정, 여의도, 용산 등 업무시설 및 인근 재건축 단지가 리딩을 할 것 같습니다. 내년 총선을 앞두고 또 정부와 서울시장이 서울 살리기를 진행 중이라 이 훈풍이 옆으로 밑으로 가며 시세를 연동할지는 조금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초기 모아타운의 빌라시장 진입은 유의하셔야 합니다. 과거 뉴타운 개발 때 난리가 아니었죠. 시장이 바뀌거나 무산시 그 피해는 본인입니다. 지금 정치권에서 공약은 남발성이 많고 설사 엎어진다 해도 무책임할 수 있습니다. 삽을 판 곳 착공부터 여겨서 눈여겨보는 게 이득보다 손실을 줄일 수 있습니다.
늘 성공으로 가는 길은 공부, 임장 배워야 하겠습니다. 좋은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의미 있고 유익한 좋은 글 올려주신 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 글을 읽으면서 느낀 건데, 송도가 지금 많이 떨어졌다 많이 올랐지 않습니까? 근데 그 갭 차이가 더 큰 데가 있습니다. 바로 마곡단지입니다. 그 직장인, 양질의 직장이 몰려있는 마곡단지가 작년에 폭락할 때 어마어마하게 폭락하더니 어마어마하게 폭등했습니다. 그래서 기회가 될 때, 여기는 또 집 그 수도 직장 일자리에 비해 엄청나게 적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는 폭락할 때 잡으면은 엄청난 수익으로 돌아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재테크는 돈을 불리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이 땅을 한 평을 사더라도 공부하고 산 사람과 공부 안 하고 그냥 누구 말만 듣고 누가 사라 그래서 그냥 산 사람하고 이게 천지 차이입니다. 같은 1,000만 원을 투자했어도 이거는 공부하고 산 사람들은 이게 1,000만 원이 1억이 되고 10억이 되고 막 그러는데, 아무 생각 없이 산 사람은 맹지 잘못 사가지고 1,000만 원이 나중에 팔지도 못하고 그냥 묶인 돈이 되는 수가 있죠. 집도 마찬가지입니다. 집도 똑같은 1억으로 대출받아서 샀는데 어떤 집은 사자마자 막 급등했는데 어떤 집은 안 오릅니다. 10년을 갖고 있든 20년을 갖고 있든 안 오릅니다. 그래서 부동산 공부가 그래서 필요한 거고요. 이렇게 요즘같이 앞을 아예 알 수 없는 시장에서는 이렇게 고수님들이 글을 읽으면서 공부하고 내 실력을 다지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은 오랜만에 아름집에 들어왔습니다. 아름집 서구방입니다. gtx D역은 인천 2호선과의 환승역인 103역에 들어가는 게 타당하죠. 이런 글이 올라왔는데요. 오랜만에 아름집에 들어와 봤더니 GTX-D랑 서울 5호선에 대한 글들이 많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근데 댓글 읽어보면은 101역이냐 102역이냐 103역이냐 그거 싸우는 거랑 또 김포 분들하고 검단 분들하고 싸우는 거 이런 것밖에 없습니다. 읽어보면은 이렇게 자기 의견만 주장하고 내 집안만 주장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이 GTX-D랑 서울 5호선은 글을 잘 안 올리려고 합니다.
이 글을 올려주신 분은 103역 입주민, 예비 입주민인 것 같습니다. 검단 신도시 중심은 103역입니다. RC7 커넬 콤플렉스야말로 검단의 중심지이며 호수공원, 도서관, 병원, 검단구청 등등 모든 인프라의 중심지입니다. 김포와의 연계성도 101, 102보다 넘사벽입니다. 103역을 놔두고 고작 상가뿐인 101역, 확장성 떨어지는 102역이요? GTX-D와 5호선은 103역을 반드시 경유하는 노선으로 정해져야 합니다. 따라서 GTX-D는 103역으로 들어가는 게 당연하며 102역은 103과 하나라는 거짓 주장은 멈춰주시길 바랍니다. 5호선은 103역입니다. 제 생각은요, 이렇게 검단 신도시가 있으면은 인천 1호선이 이렇게 관통을 했죠. 그래서 101역, 102역, 103역이 있습니다. 이분은 gtx-D, 그러면 이제 인천 2호선이 이렇게 지나가는데요. 현재 유일한 환승역이 103역입니다. 근데 이분 얘기처럼 GTX-D가 103역을 지나가고요. 서울 5호선이 또 103역을 지나가잖아요. 그러면 쿼드러플 역세권이 됩니다. 4개 선이 지나가면은 지금 GTX-A가 지금 건설 거의 끝났지 않습니까? 근데 완전 개통을 못하는 게 삼성역이 지금 대규모 복합 환승센터를 대규모로 짓느라고 이게 늦어지는 바람에 완전 개통을 못하고 부분 개통만 지금 하려고 그러고 있죠. 그게 왜 그러냐? 이 삼성역이 전철역이 막 이렇게 막 여러 개가 막 복합적으로 지나가니까 이게 그냥 일반 전철역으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하로 더 깊이 파가지고 여러 전철역이 이렇게 지나가게끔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103역도 이렇게 이분 말처럼 4개 노선이 지나가잖아요. 그럼 이거 대규모로 다시 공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여기 혼잡도도 굉장히 혼잡해지고요. 이 역도 새로 지어야 됩니다. 그리고 전철 노선이 이렇게 많이 지나가면 제 생각입니다. 그냥 이 위에 있는 아파트들도 이게 진동이 많이 생겨서 그 안전에도 좀 그 영향이 있을 것 같고요. 여러모로 공사기간이 오래 걸립니다. 복합 환승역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러면 돈도 많이 들어가고 공사기간도 길어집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렇게 이제 101, 102, 103 있으면 여기는 환승역이 전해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공평하게 이 101, 102, 103역이 다 공평하게 더블 역세권이 되게끔, 뭐 만약에 지금 김포 노선으로 기울어지는 그런 분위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서울 5호선이 102역으로 지나간다 쳐요. 그러면 GTX-D는 101역으로 지나가고, 그래서 검단 신도시 3개 역은 다 더블 역세권으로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그런 제 의견입니다. 이렇게 되면 서로 싸울 일도 없고 서로 공평하고 이 복합 환승센터를 만들어서 이 공사를 키울 일도 없고 공평하게 더블 역세권으로 이렇게 됐으면은 검단 신도시도 골고루 발전하고 좋아질 것 같습니다. 근데 그거는 제 의견이지 이게 뭐 반영이 되겠습니까? 그냥 제 의견입니다. 저는 서울 5호선이 여기로 가건 101역으로 가건 뭐 아무 상관없습니다. 빨리만 공사돼서 교통이 좋아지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댓글은 생략하겠습니다. 댓글은 너무 많이 달려서 읽다 보면 시간이 다 지나가고요. 다른 글 소개도 못 해드리고 거의가 다 싸우는 얘기입니다. 검단 신도시 GD 위치는 여기라 생각됩니다. 선로 공유 없이 이곳에 들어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런 글입니다. 지도를 올려주셨는데요. 여기가 102역, 여기가 103역인데 여기 역을 안 두고 여기가 이제 환승역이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에 들어오지 않을까? 그러면 아파트 단지 미단입니까? 그러는데 AA18 이 아파트는 취소됐습니다. 취소됐어요. 근데 왜 여기를 주장하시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처음 듣는 얘기입니다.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제가 본 5호선 역사, 이렇게 글을 올려주셨는데요. 이분은 부동산의 투자 고수님 같습니다. 101역 금호, 102역 재풍 소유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진행된 상황으로 보면 102역에 5호선 들어와요. 둘 다 내 집 앞입니다. 이분은 이렇게 있으면은 101역 앞에 대장단지 후금 중에 금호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답니다. 그 다음에 102역에 여기 힐스 있고 제일풍경채 1차 운미린 클래스 1 있는데 이 제풍을 소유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검단 신도시 현재 알짜배기 아파트 두 개를 소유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5호선이 일로 가든 일로 가든 다 내 집 앞이라 이거죠. 대단하십니다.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댓글만 보고 끝내겠습니다. 승리자, 지금까지 보면 102억 90%로 봅니다. 진정한 승리자, 선생님이 챔피언입니다. 와 크크, 그냥 재밌게 보심 될 듯이요. 위너, 제풍 부럽네요. 챔피언이네요. 글 올라오는 거 보고 얼마나 재밌으실까요? 다 가지셨네요. Good입니다. 금호 비과세 매도 제풍 입주인가요? 제 생각도 요게 정답인 것 같습니다. 이 전매 제한이 3년이지 않습니까? 검단 신도시에. 근데 이게 청약 당첨되고 3년 지나면서 입주하지 않습니까? 그럼 입주하자마자 팔으면은 그럼 뭐합니까? 남지도 별로 않고 세금 내면 별거 남는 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입주하고 2년 살면은 비과세가 되지 않습니까?